네, 오늘은 <clears throat> 6월 30일 성령 강림 후 여섯째 주일입니다. 새날교회 주일 공동예배 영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주일날 예배 실황과 약간 다릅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교회 꼭 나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증언의 말씀은 자랑하려거든입니다. 고린도 후서 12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자랑함이 나에게 이로울 것이 없으나 이미 말이 나왔으니 주님께서 보여주신 환상들과 계시들을 말할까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하나를 알고 있습니다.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까지 이끌려 올라갔습니다. 그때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나는 이 사람을 압니다. 그가 몸을 입은 채 그렇게 했는지 몸을 떠나서 그렇게 했는지를 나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이 사람이 낙원에 이끌려 올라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고 사람이 말해서도 안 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나는 이런 사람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나 자신을 두고서는 내 약점밖에는 자랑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자랑하려 하더라도 진실을 말할 터이므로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랑은 삼가겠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내게서 보거나 들은 것 이상으로 나를 평가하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엄청난 계시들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과대평가할지 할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므로 내가 교만하게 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내 몸에 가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사탄의 하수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으로 나를 치셔서 나로 하여금 교만해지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이것을 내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주님께 세 번이나 간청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내가 약할 그때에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증언 말씀 자랑하려거든입니다. 오늘 성서 말씀 자랑이란 말이 나옵니다. 자랑은 자기 드러내는 것입니다. 자기를 드러내는 거죠. 자랑하는 거죠. 잘난 체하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유능한지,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를 드러내 보이는 것이 자랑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서 말씀을 읽어보면 자랑에도 좀 같은 자랑이라고 할 수 없는 좀 특이한 자랑이 있죠. 나의 약점을 자랑한다 이런 말이죠. 약점을 자랑하는 사람을 우리 바보라 그러죠. 내가 얼마나 무능한지, 내가 얼마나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지를 드러내는 것이죠. 오늘 이것이 오늘 성서 말씀의 특이한 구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2절 23절 보면은 이제 이 오늘 성서 말씀의 화자에 있는 사도 바울의 얘기가 조금 더 나오는데요. 사실은 오늘 고린도후서의 오늘 이 성서 말씀 또 그 앞에 11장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인신공격을 많이 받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말이죠. 또 교회를 떠난 후에 그 사람 말이야, 누구냐 말이야, 뭐 인신공격 당하죠. 그러니까 11장 22절 23절에는 자랑합니다. 진짜 자기 드러냅니다. 히브리인, 나도 히브리인이요. 이스라엘 사람, 나도 이스라엘 사람이요. 나 여러분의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나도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그리스도의 일꾼이냐고, 내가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라고 자기의 소위 말하는 강점을 자랑합니다. 그러면서 쭉 이제 스토리가 전개되지만 자기가 그런 자기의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고난을 겪고 어려움을 겪는 이야기를 하면서 드디어 이 사람이 깨닫게 되는 거죠. 드러내는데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존재, 하느님을 이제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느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느님과 자기를 대비하는 거죠. 하느님은 위대하시지만 자기는 나약하다. 하느님은 절대적이지만 나는 제한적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기의 약함을, 자기의 부족함을, 자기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자랑한다는 것이 오늘 성서 말씀의 내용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 욕망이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바울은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는 하느님을 드러내고 자기를 드러내는 자랑을 함에 있어서도 자기의 약점을 드러냅니다. 그것은 내 안에 계신 나를 인도하고 계신, 나를 세워주고 계신 존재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인정뿐만이 아닙니다. 그 인정을 넘어서 그와 동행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이고, 그리고 앞으로 그와 동행하겠다라고 하는 결단을 하는 것이고, 그와 함께 하겠다라는 지향을 하는 것입니다. 요즘 자랑거리 차고 넘치죠. 저도 지역에서도 또 뭐 두루두루 병도 18년, 뭐 창신동 숭인동에서 주민조직 잘 되고 자랑. 근데 제가 자랑을 하고 싶은 것은 내가 나를 자랑하고 나 드러냄을 실시하는 것이 아니고 나와 함께하고 있는 그들과 동행하겠다라고 하는, 그들과 함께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 그들과 함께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다고 고백하는 것이고, 앞으로 그들과 함께하겠다고 결단 지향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저는 주와 동행하는 일이든 이웃과 동행하는 일이든 우리가 자랑을 하려면은 나를 자랑하기보다는 나와 함께한 이들을 드러내고 자랑하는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그들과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같이 했기 때문에 됐다 인정하고, 같이 했다 고백하고, 앞으로 같이 하겠다 결단 지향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무슨 일이 있으면 자꾸 내가 됐다, 내가 했다, 내가 해냈다, 다 자기의 성과 성취로 가져가는 사람이 있어요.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함께 했다, 같이 해서 됐다, 그리고 앞으로 같이 함께 하겠다, 같이 하겠다, 이런 것들을 오늘 자랑 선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빕니다. 어제 수유일동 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 1주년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제가 어제 이사 짐정리를 못 가봤는데, 그러나 늘 우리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 인정하고요. 함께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고백하고요. 나는 박경희 이사장님 그 고백 인정하고 있다고 봐요. 그리고 어제 한 행사도 같이 하겠다라는 결단이고 지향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함께하여서 우리 모든 선한 일 함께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고, 하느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 약한 존재인 우리가 그래도 괜찮은 사람으로 존재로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 인정하고 고백하고 결단하고 지향할 수 있는 저와 우리 교우 여러분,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빕니다.